네, 오늘 실습은 어, 이러한 아이콘을 제작하는 실습을 해보고자 합니다. 아, 완성된 이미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준비할 파일은 없고 어, 완성된 파일은 확장자 엑스디로 저장을 해야 되는데 어, 여러분들이 저장하실 때는 어, 저렇게 app 다시 icon underbar result 점 에이치디 이렇게 돼 있는 거 앞에 학번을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학번 underbar app icon result 닷 엑스디 이렇게 어, 파일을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가 새로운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 여기 미리 정의되어 있는 이 항목에 맞춰서 어, 선택을 해주시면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만들 것은 아이콘이기 때문에 어, 사이즈는 백이십 by 백이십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가로 크기 백이십을 넣어주시고 세로 크기 백이십을 넣어주시고 요 맞춤형 크기 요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 새로운 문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자, 우리가 이것을 artboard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 너무 크기가 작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이 돋보기 버튼을 눌러서 확대 축소를 할 수도 있고요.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 키를 누르면 여러분들이 크기를 마음껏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artboard의 이름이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맞춤형 크기 다시 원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더블 클릭해서 어, 여러분들 이름을 앱 다시 아이콘 이렇게 이름을 변경하는 것으로 하는데 어, 여러분들은 앞에 학번을 좀 입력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학번을 입력하고 학번 underbar app 다시 아이콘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이 마무리가 됐으면 이제 작업할 수 있는 준비를 한 가지만 더 하면 되는데요. 우측에 보시면은 그리드라는 항목이 있어요. 반드시 이 artboard를 선택한 상태에서 우측에 가셔야 돼요. 우측에 보시면 이 그리드하고 레이아웃이라고 적혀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걸 체크하시고 레이아웃에서 정사각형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리드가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리드를 어, 이용을 해서 우리가 어, 원을 하나 이제 그려 볼 건데요.
자, 원은 좌측에서 보시면은 사각형과 원과 세모, 선 이런 것들이 있죠. 여기서 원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원을 선택을 하고, 자, 여기서 보면은 한 칸, 두 칸, 위에서 두 칸, 왼쪽에서 두 칸이 끝나는 지점 있죠? 이 지점을 잘 잡아서 여기서부터 쭉 드래그를 해서 마찬, 마찬가지로 어, 우측에서 두 번째 칸, 그리고 아래에서 두 번째 칸, 우측에서 두 번째 칸, 아래에서 두 번째 칸의 영역에 어, 마우스를 갖다 대고 놓으면 되는데, 이때 Shift 키를 누르셔야지 이렇게 어, 원이 정사각형으로 반듯하게 그려집니다. 근데 Shift를 떼면 이렇게 타원형이 돼버리죠. 그래서 Shift 키를 항상 누르시고 어, 아까 제가 얘기했던 지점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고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때 내가 크기가 좀 뭔가 어, 잘못 지정됐다. 한 여기쯤에 여기쯤에 이렇게 됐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시 Shift 키를 누르거나 해서 어, 크기를 조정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조정을 해서 어, 정확한 어, 원을 네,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똑같이 원을 하나를 더 그릴 건데, 이번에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정중앙에 위치해 있다라는 선이 이렇게 보이죠. 쭉 내려가다 보면 여기서도 똑같이 정중앙에 왔다라는 표시가 납니다. 자, 이 정중앙에 표시가 되었을 때 Alt 키와 Shift 키를 동시에 눌러주시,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시면, 자, 이렇게 중앙에서부터 점점 커지는 원을 그릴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번에는 크기가 한 요 정도, 네, 원 안에서 사각형이 두 번째 사각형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예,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 정확하게 요 그리드 영역에 맞게 됐죠. 자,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자, 이 두 가지를 하나로 합치는 작업들을 할 건데, 보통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많이 사용하는 자, 방법인데, 자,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네 번째 항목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항목에 보시면 오버랩 제외라는 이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눌러주시면은, 자, 요 두 개의 선이 마치 하나의 도형처럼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는 이 안에 이제 색을 입힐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채우기라는 이 버튼이 보이시죠? 요 채우기를 클릭을 하셔서 어, 최대한 책에 나와 있는 색깔이랑 비슷한 색을 여러분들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뭐 직접 타이핑을 하셔도 돼요. 책에서는 에프 에프 비 투 비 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엔터 이렇게 입력하시면 색이 지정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원을 하나를 더 그려줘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아까와 똑같이 Alt와 Shift 키, 커서는 화면의 정중앙에 놓일 수 있게 해주시고 Alt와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또 드래그를 쭉 해서 네, 요 이 사각형보다 조금 안쪽으로, 예, 요 정도 크기로 어, 원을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크기로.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색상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 음, 이 색상을 만약에 자주 사용할 것 같으면은 어, 여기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추가를 해주셔도 되고요. 이 스포이드 기능을 이용을 해서 기존에 선택했던 색상을 이렇게 스포이드로 가져와서 색을 지정할 수 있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상단에 이 영역에 구멍을 뚫어주는 작업을 할 건데요. 왼쪽에 펜 툴을 먼저 선택을 한 상태에서 자, 네 개의 지점을 클릭을 해줄 겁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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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네 개의 지점을 직사각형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사각형의 정중앙에 위치한 위치에다가 점을 찍을 거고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점을 찍을 건데, 이때 반듯한 선이 되, 되었을 때 이렇게 안내선이 나와요. 이 안내선이 반듯한 선이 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이렇게 반듯한 선이 나올 때까지 어, 마우스 커서를 잘 위치해 놓으신 상태에서 클릭, 클릭, 클릭 하시는데, 보통 이렇게, 이렇게 조정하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Shift 키를 누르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윗선이 만나는 부분까지 잘 연결해서 클릭하시고 클릭하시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직사각형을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바탕을 선택을 하고 다시 선택을 하시면은 이런 모양이 나와요. 자, 이때 이, 이 사각형이 정중앙에 잘 위치해 있는지 한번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여 봅니다. 그러면 정중앙에 잘 위치해 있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것이고요. 자, 이렇게 정중앙에 잘 위치가, 어, 배치가 됐다라고 하시면 이때, 어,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네 개의 점을 편집할 수가 있는데 하단에 있는 점 두 개를 편집을 할 거예요. 자, 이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면 좀 부정확하게 될 수 있으니까 키보드 왼쪽 버튼, 왼쪽 화살표 버튼으로 한 번 클릭, 한 번 클릭, 이렇게 두 번 정도를 양쪽 다 해줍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하나, 둘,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어, 맞춰졌죠. 자, 요 상태에서 어, 이제 다시 백그라운드를 선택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도형이 완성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때 이제 이 사각형을 다시 또 한번 똑같은 사각형을 하나 더 만들 건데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하나가 더 추가가 됐을 거예요. 이때 Alt 버튼, Alt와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쭉 드래그를 해주시면은 축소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구멍을 뚫을 거기 때문에 어느, 어느 정도, 아, 요 정도 크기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축소를 하시게 되었으면 요때 이제 이 사각형만 색을 채워 주실 거예요. 이렇게 이 사각형만 색을 채워 주시고, 자, 나머지 지금 여기에 보이는 이 사각형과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요 원, 이, 이 원은 선택을 하시면 안 돼요. 이 원과 바깥에 있는 사각형을 Shift 키를 눌러서 두 개를 한꺼번에 선택해 주십니다. 자, 얘랑 얘랑 이 두 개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자, 상단에 또 옵션 창에 쭉 보시면은 빼기가 있어요. 첫 번째 거는 추가고 두 번째 건 빼기예요. 빼기를 하시게 되면은 어, 이 사각형이 있는 영역이 이 원에서 제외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빼기를 한번 눌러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요때 이 사각형은 위로 조금 네, 이렇게 빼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구성이 됐으면 이제 나머지 이제 모든, 예, 모든 도형들의 테두리를 제거를 해주면 되겠죠. 우측에 보시면은 테두리 체크박스 해제하는 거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은 예, 체크박스가 사라지고요. 자, 이때 이제 배경 색깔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artboard를 선택을 해주고 오른쪽에 보시면 채우기에 하얀색으로 지금 지정이 되어 있을 텐데 어, 여기서 어, 책에서는 에프비 이일칠이예요. 에프비 이일칠이. 꼭 이 색깔로 할 필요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어, 원하는 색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한번 꾸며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콘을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아이콘을 어, 저장을 해야 되겠죠? 자, 저장을 하실 때는 어, 왼쪽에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맥이라서 제일 상단에 파일 메뉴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은 햄버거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짝대기 세 개로 되어 있는 버튼이 상단에, 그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메뉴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저장 버튼을 누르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문서에 저장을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 학번을 입력을 하시고 언더바 앱 다시 아이콘이라고 이름을 지정하셔서 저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저장이 완료가 됐고요. 자, 이 이미지를 개발자에게 넘겨주기 위해서 어, 피엔지 파일로 export를 해야 되겠죠. 이때 어, 메뉴에 들어가서 내보내기 기능에 들어가시면 어, 모든 artboard라는 버튼이 있고, 여러분들이 artboard를 선택해서 내보낼 경우에는 내보내기에 들어가시면 선택됨도 같이 활성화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artboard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됨으로 내보내든지 모든 artboard로 내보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 창으로 넘어가시면 이런 창이 나오는데요. 자, 이 창에서 우리가 어, 내보내기 대상에서 이제 아이오에스로 내보내겠다, 안드로이드로 내보내겠다라는 기준이 있어요. 자, 이때 어, 우리가 이 artboard의 크기를 백이십 by 백이십으로 했었는데요. 이 백이십 by 백이십의 사이즈는 아이오에스 기준으로 두 배에 해당하는 작업 사양으로 어, 디자인이 된 겁니다. 어, 가끔 이것을 오해해서 현재 크기보다 더 큰 크기로 어, 세 배의 크기로 내보낸다, 두 배의 크기로 내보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현재 작업한 디자인 사양이 어, 일 배로 했는지 이 배로 했는지 어, 세 배로 했는지 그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오에스로 내보내겠다 라고 하시면 어, 현재 내가 작업한 디자인 사양을 입력을 하시고 모든 아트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자, 요렇게 하나, 둘, 세 개, 총 세 가지 종류의 어, 아이콘이 어, 추출이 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크기가 서로 다른 네, 아이콘으로 출력이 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이콘을 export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어, 또 하나 어, 다른 크기의 artboard를 만들 필요가 있을 수가 있어요. 지금은 예를 들면 어, 일반 어, 아이폰을 기준으로 한 아이콘을 만들었다. 그런데 우리가 아이패드 프로 사이즈의 어, 아이콘을 만들어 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 아이콘 artboard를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시면 똑같은 artboard를 하나를 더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이름을 바꿔주는 겁니다. 앱 아이콘 다시 아이패드 다시 프로, 이런 식으로 조금 이름이 길지만 이런 식으로 이름을 네, 넣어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artboard를 하나를 더 만들었으면 어, 크기를 조금 더 큰 형태로 우리가 변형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약 백육십칠에 백육십칠 사이즈로 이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 이미지를 동일한 비율로 크기를 넓혀야 되기 때문에 일단 사각형을 어, 미리 좀 만들어 놔야 돼요. 이렇게 사각형을 미리 어, 백이십 by 백이십 사이즈로 미리 만들어 놓고, 테두리는 뭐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어, 이 artboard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사각형을 선택하는 게 아니에요. artboard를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 artboard의 크기를 늘려주는 겁니다. 우리는 백육십칠 by 백육십칠까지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이 artboard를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늘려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구성 요소가 있는데 여기에서 백육십칠, 백육십칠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rtboard를 크기를 늘렸으면 이제 전체를 다 선택을 한 상태에서 상태, 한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르고 쭉 드래그를 하시면 자, 모든 구성 요소가 같이 확대가 됐을 거예요. 자, 이때 어, 겉에 만들었던 이 사각형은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동일한 비율로 다른 크기의 아이콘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파일 메뉴에 들어가서 내보내기를 통해서 모든 artboard를 선택을 하시고 내보내시게 되면, 자, 아이오에스의 작업 사양은 투 엑스로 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모든 아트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자, 기존에 파일이 있으니까 대체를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하면, 자, 아이패드 프로의 사이즈들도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사이즈의 아이콘들을 내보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 어도비 엑스디에서의 이런 아이콘을 제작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우리가 아이콘을 제작하는 것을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교재에서 어, 삼백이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어, 실습 삼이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앞서 배웠던 내용하고 같이 실습을 해보시면서 어, 실습 삼을 직접 한번 실습을 해보시고, 오늘 어, 실습 이와 실습 삼에 해당하는 어, 완성 파일을 사이버 한밭에 과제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고요. 어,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